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엔비디아 한번 했으니 이제 AMD 차례죠. 바로 AMD 라데온 그래픽카드 AS tier 영상입니다. 라데온 영상을 뒤로 미뤄뒀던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안타까운 뉴스였죠. AMD 그래픽카드를 주로 유통하던 엑셀비전 코리아가 대표이사의 부고로 인해 더 이상 사업을 진행할 수 없게 되어서 유통 중이던 제품들이 여기저기로 흩어졌습니다. 이 부분 데이터를 수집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저도 부고를 올해 1월인가 접하게 되었는데 참 안타까웠습니다. 게다가 AS 평도 괜찮던 곳이라 더는 사업을 진행할 수 없게 된 점이 참 뭐라 말할 수 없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라데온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지포스 그래픽카드 대비 국내 유통 물량이 매우 적습니다. 거의 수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그래서 AS 데이터가 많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이걸 추합하는데 좀 더 시간이 걸렸네요. 주의사항은 AS tier는 제 주관적인 경험과 여러 커뮤니티 및 지인들의 후기와 평을 기준으로 잡았으니 절대적인 정답이 아니라는 점 반드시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증상마다 제품마다 당연히 AS에는 차이가 있으며 AS가 최상급이라 해도 소비자 과실로 인한 부분은 AS가 어렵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기준은 RX 6000번 시리즈로 잡고 있고 에누리에 등록된 브랜드만 리스트에 올렸습니다. 에누리에 등록 안된 제품이나 브랜드는 제외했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시죠. 이번에는 다행히게도 브랜드가 많지 않습니다. 5000번대에서 너무 크게 똥을 싸서 판매량 부진으로 인한 여파입니다. 아마 6000번대 판매량이 지금 나쁘지 않은 것으로 알기에 다음 세대에서는 조금 더 다양한 브랜드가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주위에서 에스톤 및 여러 브랜드들의 정발을 기다리는 분도 계십니다. 순서는 에누리의 제조사 탭에서 앞에 있는 브랜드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브랜드는 XFX네요. XFX는 최근에 유통사가 변경되었습니다. 영상 도입부에서 말했던 일로 인해 엑셀비전에서 ST콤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원래 있던 엑셀비전만큼은 아니지만 ST콤도 여러 유통사 중에서 AS는 최상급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다만 그래픽카드를 본격적으로 유통한 지 얼마 되지 않기에 AS 누적 데이터가 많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은 참조하셔야겠습니다. AS는 상 정도 주면 되겠네요. 데이터가 충분히 쌓이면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많은 곳입니다. 엔비디아 쪽에서는 펜릿도 이제 본격적으로 유통하기에 추후 차세대 그래픽카드에서는 한층 더 높은 위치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다음은 사파이어입니다. 사파이어 그래픽카드의 국내 유통사는 EM텍입니다. 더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AS 최상입니다. 다만 에브가와 같은 이유로 EM텍 자사 제품급의 AS는 아닙니다. 그래도 국내에서는 비교할 곳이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단에 카드 참조해주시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기가바이트 차례네요. 라데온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 유통사는 지포스와 동일하게 제이씨언과 PC디렉트에서 나눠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둘 다 별로죠. 엔비디아 제품들 할 때 자세히 이야기했으니 이번엔 짧게만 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이씨언 유통은 CS이노베이션에서 AS를 진행하는데 워낙 악명 높은 곳이죠. AS는 하입니다. 그나마 택배보다는 현장이 조금은 괜찮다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PC디렉트는 불과 2달 전만 해도 그래도 제이시언보다는 AS가 좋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는데 최근 잇따른 QC 참사와 AS 참사가 더해져 떡락해버렸죠. AS는 예전 같았으면 그래도 중하 정도에서 선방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중하에서 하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보드 쪽은 조금 더 괜찮지만 그래픽카드는 요즘 잃고 있는 유저들의 신뢰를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ASUS입니다. 엔비디아 쪽에서는 인텍앤 컴퍼니 단독 유통인데 라데온은 이번에 대원 CTS가 추가되었습니다. 인텍앤 컴퍼니는 엔비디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권한 내 AS는 클리어하게 해주는 곳입니다. 마인드도 더 말할 것도 없이 가장 친소비자 쪽에 있죠. AS는 상 정도 받으면 되겠네요. 다만 권한의 범위가 좁은 것 같은 점이 아쉬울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원 CTS를 봐야 하는데 여기가 진짜 애매합니다. 분명히 AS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좋다고 말하기도 어렵습니다. 평도 극과 극으로 갈립니다. 이게 대원이 굉장히 큰 업체다 보니 매뉴얼에 명시된 부분은 아주 빠르게 AS를 진행해 줍니다. 근데 매뉴얼에 없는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매뉴얼에 없는 부분은 상부까지 보고가 올라갔다가 AS를 진행해주는 것 같은데 이 의사결정 기간이 상당히 매우 긴 편입니다. 저희 크루원도 여러 번 이 부분에 당해서 몇 주를 낭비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AS가 좋다고 말하기도 어렵고 또 안 좋다고 말하기도 어렵네요. 주위에서도 경기를 일으킬 만큼 대이신 분들도 있고 아주 만족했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딱 반반으로 갈려서 정말 뭐라고 정리하기 어려운 곳입니다. 일단은 그렇기도 하고 ASUS 그래픽카드 AS 데이터가 많지 않아서 중으로 놓겠습니다. 다음은 MSI입니다. 국내 유통은 제이씨현 독점입니다. 기가바이트 때도 말씀드렸죠. 제이씨현은 CS이노에서 AS를 하청받습니다. 네, 바로 하로 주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에즈락입니다. 하드웨어에 크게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보드만 만드는 ASRock이 그래픽카드도 만들어 하시면서 놀라는 경우가 종종 있죠. 엔비디아 지포스는 생산하지 않고 라데온만 생산하기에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국내 유통사는 보드와 동일하게 에즈원과 D&D컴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에 카드 참조해주세요. ASRock 그래픽카드 AS 데이터가 많지 않아서 정확하게 딱 나누긴 아직 어렵긴 하네요. 보드와 유사하게 에즈원은 최상에서 상, D&D컴은 하를 줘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워컬러입니다. 이번에 유통사가 변경되었죠. 기존 D&D컴에서 이번에 웨이코스로 변경되었습니다. D&D컴에 비해 웨이코스가 조금 더 AS가 괜찮은 곳이라 나름 호재네요. 그래도 절대적인 기준에서는 웨이코스가 AS가 좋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곳이죠. 좋지 못한 쪽에 가깝습니다. 웨이코스가 지포스에는 컬러풀을 유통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 노하우는 있기에 파워컬러 AS에 대한 누적 데이터가 부족하지만 중하 정도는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D&D컴보다는 괜찮아 보입니다. 이제 티어 그래프로 정리해서 보시겠습니다. 우선 1tier 보시겠습니다. 1tier는 사파이어, EM텍 단독 유통, ASRock, 에즈원 유통이 들어가겠습니다. 원래 단독 유통은 따로 표시 안 하는데 라데온은 유통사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서 단독 유통을 괄호로 표시하겠습니다. EM텍, 에즈원 두 곳 모두 AS가 굉장히 좋은 곳이어서 1tier에 놔둘 수밖에 없네요. 뭔 말이 더 필요할까요? 2tier로 넘어가시죠. 2tier에는 XFX, ST콤 단독 유통과 ASUS, 인텍앤 컴퍼니 유통이 들어가겠습니다. XFX는 엑셀비전이었으면 1tier에 있겠는데 ST콤은 아직 그래픽카드 쪽 데이터가 모자라서 2tier입니다. 충분히 다음 세대 때는 1tier에 갈만하다고 봅니다.
ASUS는 인텍앤컴퍼니와 대원의 차이가 크지 않지만 막상 같은 2tier로 두기에는 격차가 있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대원에 한 번씩 거하게 치는 사고 이미지가 있어서 마냥 AS가 좋다 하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원 CTS 유통 제품은 3tier에 놓았습니다. 3tier라고 해서 AS가 안 좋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곳입니다. 이때까지 AS tier를 3번 했는데 유일하게 3tier에 어울리는 곳입니다. 다른 브랜드들은 억지로 4tier에서 올린 것이라면 대원은 2.5tier 정도이지만 인텍앤컴퍼니랑 차이가 있어서 3tier에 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tier의 나머지 한 자리는 파워컬러, 웨이코스 단독 유통입니다. 웨이코스도 어떤 분들은 3tier도 과하다 할 정도로 AS를 낮게 보시죠. 실제로 과거부터 AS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최근 들어 조금 괜찮아진 것 같고 4tier에 있는 곳보다는 AS가 좋아서 3tier에 두겠습니다. 하지만 ASUS 대원 CTS 유통과 AS 격차는 상당하다. 대원은 2.5tier에 웨이코스는 3.5tier 정도여서 실제로는 한 tier 차이가 나지만 같은 3tier에 일단 묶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tier는 MSI 제이씨현 단독 유통, 기가바이트 제이씨현 유통, PC디렉트 유통, 에즈락 DND컴 유통이 있겠습니다. MSI와 기가바이트 제이씨현 유통, 에즈락 DND컴 유통은 AS를 CS 이노에서 하기 때문에 더 말할 필요 없습니다. 굉장히 AS가 아쉽죠. 그리고 기가바이트 PC디렉트 유통은 작년까지만 해도 3tier였지만 최근 1년의 사태로 인해 4tier까지 떨어졌네요. 재정비의 시간을 잘 가져서 다시 원래 위치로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대만 3사 중에 두 곳이나 AS가 별로면 사실상 추천해줄 만한 브랜드가 ASUS밖에 남지 않습니다. 경쟁은 항상 필요하다고 보기에 AS 쪽에 조금 더 신경 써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제 제품 자체의 퀄리티나 성능까지 고려해서 추천하는 꿀템 비버마크 달아보겠습니다. 뭐 당연히 EM텍 AS의 라데온에서 끝내주는 성능으로 유명한 사파이어가 첫 번째로 받아야 하겠습니다. 워낙 잘나가는 니트로부터 성능이 작살나는 톡시까지 라인업이 촘촘하고 깔끔한 디자인에 성능까지 장착했기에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데온을 고려한다면 순위에서 가장 앞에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죠. 다음은 XFX입니다. 이번에 그래픽카드 가격 대란 때 그나마 라데온 쪽에서 XFX가 물량을 끌고 와서 착한 가격에 판매했죠. 특히 6700XT 머큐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디자인도 all black으로 아주 잘 뽑았고 성능도 아쉬운 곳이 없기에 꿀템 비버마크 도장 꽉 찍어주겠습니다. 실제로 6700XT 머큐리는 제가 구매를 고민했던 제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ASUS 인텍앤컴퍼니 유통까지 비버마크 달아주면 끝이 나겠네요. ASUS는 지포스에서도 이번 세대 제품을 잘 뽑았고 라데온에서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특히 제가 리뷰한 ASUS의 로그 스트릭스 LC는 굉장히 욕심날 정도로 괜찮았습니다. LC 말고 그냥 공랭 스트릭스도 상당히 좋고 터프야 워낙 잘 나와서 추천하는 브랜드입니다. 대원 CTS 쪽도 AS가 나쁘지 않지만 여러 이유로 그냥 추천해드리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라 인텍앤컴퍼니만 일단 비버마크 주겠습니다. 대원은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이러면 1tier에 있는 에즈락 에즈원 유통은 비버마크 안 줘서 아쉬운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AS는 좋으나 이번 세대 에즈락 그래픽카드가 좋다고 보긴 애매한 부분이 있죠. 실제 성능도 타이치라는 명성에 비해 갸우뚱한 성능이고 유저들의 선호도 역시 다른 브랜드 대비 낮아서 비버마크를 주긴 좀 어려웠습니다. 실제로 그래픽카드 대란 때도 잘 안 팔리던 브랜드라 비버마크를 준 다른 곳 대비 추천해드리기 애매합니다. 아쉽긴 하지만 다음 세대나 혹은 다음 제품에서 좀 더 개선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